한 집사님은 늘 이렇게 말했어요. 다음 달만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자녀 문제도, 직장 문제도, 건강도 다음 달이면 해결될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다음 달이 오면 또 다른 걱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걱정이 끝나면 평안이 올 줄 알았는데 걱정은 하나 끝나면 또 다른 걱정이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사님은 전혀 다른 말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야 깨달았어요. 제가 걱정한다고 내일이 바뀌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 걱정의 일정표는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들고 계시네요. 그 말을 하고 난 뒤 집사님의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문제는 그대로였지만 표정은 훨씬 밝아졌지요. 왜일까요? 집사님은 드디어 내일을 자기 손에서 하나님 손으로 옮겨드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 집사님처럼 내일만 넘어가면 좀 나아지겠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일은 내가 책임질게. 너는 오늘만 나와 함께 살면 돼. 오늘 필요한 은혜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내일에 필요한 은혜는 하나님이 내일 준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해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일은 하나님이 염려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